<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 그 뭐 가지고 오신 굿즈들 있으면 이제 꺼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우리 연두색 풍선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열심히 흔들어 줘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그 지친 마음을 시원하게 달래주고 화끈하고 멋진 무대를 펼쳐줄 누구? 누구? 나태주!
막걸리 한 잔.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함성 주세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할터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여기 홍천 국민 여러분 모두 함성 주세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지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 내 대못을 박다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감사합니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로맨 나태주 홍천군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한 500분 계실 줄 알았는데 와, 1000명을 넘고 2000명을 넘어서 3000분이 계신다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3000명 이렇게 제 눈에 보니까 아, 그래도 예쁜 3000명 다 오셨네. 멋쟁이 3000명 다 오셨네. 예? 제 표정이 얼마나 밝아 보여요, 그죠? 그게 여러분들이 잘 이 세상에 태어나신 이유입니다. 예. 아이고, 첫 곡으로 막걸리 한 잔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좀 구수하셨나요?
멋있어요.
저는 사실 막걸리 한 잔에 취해야 되는데 여러분 미모에 취할 것 같아서 아, 오늘 진짜 이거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 말지 진짜 너무 고민이 되는데 나태주 어떻게 보고 싶으셨어요? 우리 날개들도 아주 그냥 사이사이 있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겼죠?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요? 아니, 여기 누님은 겁나 잘생겼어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어디 가면은 TV에는 못생기게 나오나 봐요. TV에 못생기게 나와요? 아니 가는 데마다 아, 실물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더 잘생겼다.
아, 놀랄 만큼 잘생겼어 막 이러니까. 그래도 예, 연예인은 좀 다르죠? <laughs> 연예인은 다른데 오늘은 연예인이 일반인한테 졌네. 여러분의 얼굴이 때깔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슬슬 나태주가 이제 발차기와 막 도는데 막 발동을 시동을 걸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가 홍천에서 또 가을밤 우리의 또 좋은 추억 만들기 시간을 또 통해서 여러분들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두 번째 노래는 나태주의 신곡 중에 용됐구나라는 곡이 있습니다. 나태주 여러분 만나 뭐 됐구나?
용됐구나.
여러분 잘생긴 나태주 만나 뭐 됐구나?
용됐구나.
그러니 우리 모두 뭐 됐다?
용됐다.
쉽죠?
노래 가사말이 이렇습니다. 자, 율동 있어요. 율동. 오른손 쫙 펴보시고 오른손 한번 쫙 펴보세요. 네, 가만히 있으면 병나요. 오른손 쫙 펴시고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두 번째 손가락만 딱 잡아보세요. 딱 잡았죠? 딱 잡았죠? 자, 이 상태로 본인의 머리에다 장착해 주시면 용뿔이 됩니다. 자, 홍천군의 아름다운, 물론 실내지만 아름다운 우리 하늘을 향해서 네 번만 찔러볼게요. 준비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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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이란 단어가 나올 때 계속 찔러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두 번째 나태주의 용됐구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주세요. 자, 하늘로 찔러! 잘한다!
날아올라 나태주, 빛내줄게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다같이 용됐구나. 이쁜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팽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약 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나에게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용불 오용됐구나, 오용됐구나, 당신 만나 다같이 크게 잘한다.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나의 영원히 함께하자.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홍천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자, 용돌 갑니다. 호용 됐구나, 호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멋있다. 용됐구나 나태주.
아, 진짜 잘하네. 아, 진짜 잘하신다. 저요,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여러분 너무 잘 노시니까 갑자기 이런 생각인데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니, 더 놀았다가 나 혼자만 쓰러질 것 같아. 네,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뭐든지 순탄하게 별일 없이 지나가는 것도 좋지만 뭔가 하나 우리가 기억에 될, 이 기억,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무언가 우리의 시간이 얼마나 앞으로 살아가는데 또 소중한 우리의 진짜 아름다운 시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맞아요.
그러려고 3,000분이라는 사람이 오늘 이곳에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런데 나태주가 땀 흘리고 뭐 힘들다고 해서 집에 갈 것 같습니까?
아니요.
안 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진짜 추억밤 만들기 또 이곳에 여러분 오셨으니까 나태주의 좀 아주 멋지고 활기찬 에너지 여러분들 다 받으셔야죠. 그죠? 야, 근데 아, 진짜로 이제 날씨가 막 추워지는데 불구하고 여러분들 감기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예, 정말 건강이 최고라는 거를 저도 여러분보다는 인생을 좀 덜 살았지만 진짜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진짜 우리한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아프신 분들은 없으시죠? 예, 혹시나 나태주 공연 보다가 안무 막 이렇게 하다가 어깨 아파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출입문 열고 나가시면 됩니다. 집에 가서 편안하게 쉬세요. 예, 저희는 안 말립니다. 건강이 최고니까요. 그죠? 자, 우리 많은 여성분들 보니까 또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10분 내로 노래 아세요? 여성분들한테 올려드리는 노래인 만큼 여성분들 나태주 예쁘게 많이 쳐다봐 주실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나태주가 부르는 10분 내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박수 주세요.
그래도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우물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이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자, 함성 주시고 박수 갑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대창 시작! 더 크게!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더 크게 박수!
나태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이제 가야 돼요.
박자를 맞춰야겠다. 앵콜!
아니 앵콜 하는데 박자가 다 달라서 어떻게 되겠어. 다시 준비 시작. 여기 형님 맥콜 뭐예요? 맥콜. 맥콜 누구야? 맥콜 여기에요? 아니 아이고 기분 좋죠? 한 사람 힘들어하는 꼴 보니까 기분 좋죠? 예? 우리 다 똑같이 즐기고 있는데 왜 나만 힘들까? 같이 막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데 왜 나만 이렇게 땀이 많이 흘릴까? 예?
어떡해요?
인생 살다 보면 그런 사람 있고 저런 사람 있는 것처럼 나태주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고 발차기 차고 돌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은 안쓰럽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위로받는 또 모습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요 여러분을 만난 걸요 정말 오늘 큰 선물이라 생각하고요 정말 나태주는 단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멋있다.
언제나 여러분이 나태주 불러주시면은 저는 항상 달려갈 거고요. 예. 그러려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건강 항상 챙기셔야 됩니다. 알겠죠? 예, 건강 진짜 챙기시고 다음에 또 나태주가 또 홍천에 와서 여러분들 얼굴 보면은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밝고 활기차게 인사해 줄 수 있죠? 또 그날을 기약하면서 또 여러분이 나태주를 또 보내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내야 된다라는 이 현실 속에 또 아쉬움을 담은 채 또 기대감을 안은 채 마지막 한 곡 더 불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요 음향 시스템 너무 좋지 않아요?
좋아요.
음향 시스템 너무 좋아요. 아버님 뭐라고요? 땀 닦으라고? 아유, 아버님이 주셨는데 또 내가 안 받을 수가 없나. 아버님 자. 아, 이런 거 좋아하시네? 이런 거 좋아하시네. 아, 뭐야, 이 동전 떨어졌나? 아, 아니구나. 아, 동전이 아니었네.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체력이 가수 중에 제일 강하고요. 하체가 제일 튼튼합니다. 네. 뒤태 보시면 나오잖아요. 아버님, 이거는 제가 닦았으니까 다시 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예.
잘생겼다.
예, 전해주세요. 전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주셨으니까 손 한번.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손 한번 잡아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아니, 괜찮아요, 형님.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많이 힘들어 보여야지 여기서 또 불러줘요. 자, 열화와 같은 성원에 짧은 시간이지만 또 기억에 길이 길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불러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지금처럼 활기차게 밝게 예쁘게 많이 많이 웃으세요. 알겠죠? 자, 마지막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자, 나무꾼 먼저 갑니다. 박수 준비, Let's go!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항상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습니까? 내 품에 안고 가. 들어오세요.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뿐이고 갑니다. 우와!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 날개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 누구뿐이다? 당신뿐이다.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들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우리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홍천 국민뿐이다. 손하트 어머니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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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나태주 잘 가라고 안녕할게요. 안녕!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와. 아니, 어찌 이렇게 몸이